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경험 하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들께서 다육식물을 구매하셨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서 뭐 전문가 분들한테 사진 같은 걸 좀 보내셔가지고 이 다육식물 이름이 무엇인가요? 하고 여쭤봤는데 뭐 어떤 경우에는 정말 사이다처럼 아, 바로 이겁니다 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 약간 좀 이 다육식물은 이거에 가까운데 아닐 수도 있고 그럽니다 하는 답변을 들으신 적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전문가인데도 불구하고 이 다육식물 이름 같은 경우 가끔 이렇게 애매한 답변을 듣는 경우가 있는 걸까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다육식물 한번 같이 만나보시면서 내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보여드릴 다육식물은 이 앞에 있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 여기는 멀로입니다. 굉장히 뽀얀 분가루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고, 그 옆에 있는 건 토리마넨시스라고 하는 다육식물이에요. 토리마넨시스 같은 경우는 이 각각의 개별마다 약간의 물둠에 색감이 차이가 있어가지고 인기가 좋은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이죠. 그리고 자, 혹시 이 아이 이름 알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아마 거의 안 계실 것 같은데 이 아이의 이름은 토리마넨 멀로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 여기 뒤에 있는 토리마넨시스와 멀로를 부모로 두고 있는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예요. 즉 교배를 해서 만들어진 거죠. 교배라고 해서 뭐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잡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어, 뭐 영어로 하자면은 하이브리드고 한국어 좀 강하게 말하면은 잡종. 즉 이 두 아이 사이에 태어난 게 바로 여기 있는 토리마넨 멀로입니다. 실제 보면은 이 토리마넨시스와 멀로에 이걸 좀 가지고 있어요. 보면은 토리마넨시스의 약간 뾰족한 느낌, 좀 길쭉한 느낌에다가 멀로의 납작한 느낌까지 같이 나타나 있는 교배종인데, 여기 앞에 있는 교배종 같은 경우 토리마넨 멀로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구분이 좀 가능합니다. 자기만의 특징을 갖고 있는 다육식물인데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 다음에 보여드릴 다육식물이 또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앞에 있는 두 가지 다육식물이 있는데 한 개는 프리린제이고 한 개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언뜻 봐서는 아, 이게 뭐가 황홀한 연꽃이고 뭐가 프리린제일까 구분이 잘 안됩니다. 사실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도 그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도 그러고 정말 비슷하게 생겨서, 자, 한번 봐볼까요?
자, 이게 바로 황홀한 연꽃이었고 옆에 있는 이 왼쪽에 있는 아이가 프리린제였습니다. 그럼 그 다음 아이 한번 더 만나볼까요? 자, 이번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은데. 자, 이거 중에 두 개가 좀 다른 종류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다른 종류인데 어, 언뜻 보기엔 진짜 비슷해요. 얘는 정말로 엄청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의 이름이 라콤비너스이고 또 하나의 이름이 사랑미인이라는 다육식물입니다. 하나, 자세히 봐볼까요? 자, 이런 느낌. 하나는 오른쪽 아이가 이거, 왼쪽 아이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구분 되실까요? 자, 한번 봐볼까요? 자, 이 아이가 사랑미인, 이 오른쪽에 있던 아이가 사랑미인이었고, 자, 이 왼쪽에 있는 이 다육이 라콤비너스입니다. 근데 아, 이게 진짜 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게 와, 이게 진짜 이게 앞 사랑미인이라 해서 이거지 라콤비너스라 해서 이렇게 하지, 이 이름표가 없으면은 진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색감이 정말 이쁜 이 아이는 하나는 토레스, 이름 알죠? 축구선수 중에 토레스라는 이름이 있는데 똑같은 하나는 토레스이고 하나는 단비, 그 손담비 할 때 그 단비가 아니라 단비가 내린다, 하늘에서 단비가 내린다 할 때 그 단비, 니은입니다. 하나는 단비이고 하나는 토레스인데, 옆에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약간 이런 느낌이고 왼쪽에 있는 아이가 이런 느낌. 아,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자, 뭐 이름 봐볼까요? 자, 이 오른쪽에 있던 다육식물의 이름은 토레스입니다. 토레스이고, 왼쪽에 있던 이 다육식물이 우리 하늘에 단비가 내린다, 단비라는 다육식물입니다. 아, 이건 뭐 진짜 똑같이 생겼죠. 완전히 거의 뭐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하게 생겼는데, 최근 들어와서 아, 교배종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교배종이 많은데 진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자기만의 특색이 있고 아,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한 다육식물이면은 그나마 이름이 좀 외우기가 괜찮을 건데, 자, 보시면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품목 보시면은 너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교배종들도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아, 이게 이름이 맞나? 이게 이름이 맞나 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백 퍼센트 저희한테 막 질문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아, 백 퍼센트 이겁니다 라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렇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이겁니다. 너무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게 뭐 백 퍼센트 이 아이입니다 하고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오셔서 좀 제가 질문이 오시면은 좀 애매한 것들은 육안상 이거에 가장 가깝지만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습니다. 교배종들이 많고 비-, 비슷한 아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다육이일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아, 예전에는 다육식물 키우기가 <laughs> 어려웠는데 최근에는 다육식물 이름 외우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세요. 이게 너무나도 비슷하게 생겼다 보니까 이 아보이도 잘, 아, 자세히 보지 않으면 구분하기가 어렵다 할 정도로 너무나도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름이 점점 더 어려워진 겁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뭐 까라솔이면 까라솔, 홍매하면 홍매화, 아니면 뭐 연봉이면 연봉, 흑계리면 흑계리하고 딱 자기만의 특징이 있는 다육이들이어서 이름 외우기가 좀 더 나았는데, 최근에 나온 이 교배종들이나 그런 아이들은 정말로 비스코름합니다. 이건 뭐 전문가들이고 비전문가들이고 그런 거를 막론하고 이게 구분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한 가지예요. 특히나 육안상으로도 힘든데 사진으로는 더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이름이 정확한 대답을 못 듣는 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발생한다는 거. 또 한 가지, 뭐 이 종류 말고 가장 이 모양이 비슷한 게 한 가지 더 있죠. 창 종류. 매혹의 창 종류인데 아마 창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창은 뭐 이건 구분이란 게 가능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뭐 자기만의 특징이 있는 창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보면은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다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이건 진짜 거기 키운 농장이 아니고서야 구분하기, 이 키운 농장에서 아 이거는 이겁니다 하지 않는 이상 저희한테 딱 질문이 오면은 가장 어려운 게 창 종류입니다. 아우, 창 종류만큼 이 이름 구별하기가 어려운 게 없어요. 어쨌든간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식물이 정말 이름 외우기 어려운 게 이것 때문이에요. 뭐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교배종들이 하도 많이 나와요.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비슷한 교배종들이 나오고 있을 확률이 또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교배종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육식물 종류도 워낙에 많고 비슷한 교배종들도 워낙에 좀 많이 나오기에 아우, 이거 이름이 정말 이건 키우는 것보다 이름 외우는 게 더 어려워요. 어쨌든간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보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